자, 지금부터 어, 저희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공학기술과 사회에 대한 교과목 중에 저희 광운대학에서 하는 것은 IoT 강좌하고 사이버 시큐리티 강좌에 대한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을 오늘 간단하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사이버 시큐리티에 대한 수업을 어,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좀 공지사항 먼저 말씀드리면은 아, 텀 프로젝트를 좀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맨 처음에 제가 안내됐을 때는 텀 프로젝트 수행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아, 뭐 이것저것 많이 변경되면서 저희가 아, 내용을 가지고 발표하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좀 해서 어, 정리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십육 주 차에 개인 발표로 하는데 개인별로 발체, 발표에 대한 것이 한 세 가지 정도로, 그래서 첫 번째는 현대기아자동차 임원 강의 중에서 감명받은 거 세 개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저희 여기서 하는 아이오티하고 그 다음에 아이투 Security 내용 중 어떤 것이 자네한테 영향을 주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이 본 교과의 영향에 대한 것을 한 십 분 정도로 발표하는 거고, 슬라이드는 뭐 많이, 많지 않게 뭐 최대 다섯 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줄이줄이 많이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 뭐 글자 하나 딱 놓고 이렇게 하지도 마시고, 제가 지금 요 정도 쓴 슬라이드, 그러니까 뭐 슬라이드 요 정도로 간단하게 어, 키워드만 가지고 나서 쓰시고 여러분이 발표에 대한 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언어는 뭐 한국어, 영어, 어, 외국인 학생이 있어갖고 영어로 발표하는 것도 좋고요. 한국 학생 중에서도 나 영어로 발표하고 싶다면 그것도 적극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강좌에서 여러분이 이제 그 사이트를 다 들어왔는지 내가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 사이트 들어와서 조금 일부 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 대한 내용 먼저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트가 제가 어, 여러분 들어가면 틀림없이 요 아이오티에 대한 어, 여기 IoT 관련된 거하고 시큐리티에 대한 것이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어, 나머지 네 개는 제가 그 우리 공학교육 혁신센터 통해서 이번 가을 학기 동안 우리 학생들한테 제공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 수업 시간 안 듣는 친구들한테도 사이버 시큐리티하고 IoT 수강하겠다고 한 친구들은 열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리눅스는 실은 강좌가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네트워크, 그 씨씨엔에이 원래 어, 시스코가 필요 어, 제일 밀고 있는 게 원래 씨씨엔에이, 씨씨엔피인데 요거에 대한 강좌가 있는데 이 네 개 중에서 이 두 강좌에 대한 것이 여러분이 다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오티에 대한 거 하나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이렇게 쭉 과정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을 제가 영상 아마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 아, 여기 안 드렸군요. 그래서 좀 이따가 그거 같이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쓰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 오늘 제가 딴 거 어, cyber security 얘기할 때 같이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 그거 보시면 될, 그때 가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보게 되면 여기 모듈, 여기 챕터라고 써 있기도 하고 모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듈이 지금 모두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근데 어, 오늘은 요거 하나에 대한 것만 제가 말씀드렸고 이 번 이 챕터 이, 삼, 사, 오, 식스인데 오, 식스는 뭐 같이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차가 어, 이게 다섯 주차 통해서 하게 되어 있는데 오, 육을 같이 합쳐서 하게 되면은 뭐 어, 다섯 번째 주차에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cyber security에 대한 거는 보시게 되면 이건 뭐 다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개 중에 Will Your Future Be in Cyber Security가 좀 내용이 좀 적어요, 이것이요. 그래서 보게 되면 앞에 있는 뭐 일, 이, 삼, 사에 대한 걸 가지고 어, 주차별로 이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앞에 돌아오게 되면 제가 그 IoT 강좌에 대한 거는 수업을 진행을 하지 않고요. 지난 학기에 줌으로 녹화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약간 미흡할 수는 있는데 어, 그 내용을 제가 드리고 스스로 그냥 공부할 수 있게 여러분이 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에 나와 있는 퀴즈, 챕터별로 있는 퀴즈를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어, final exam이 있습니다. Final exam까지 보시면 그 과정이 이제 이수가 되는 그런 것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점수, 여러분 시험 본 점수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만약에 늦어졌으면 그 친구한테는 그거 더 공부 빨리 보시라고 이렇게 도, 독촉 메일을 좌우지간 보내는 그런 방식으로 제가 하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모듈 퀴즈하고 final exam을 이수까지 하셔야 되고요. 이 과정에서 보게 되면 Packet Tracer라고 해가지고 어, 패킷 시뮬레이터가 있어요. 시스코가 어, 자랑하는 건데 사실 그게 없었을 옛날에는 장비를 놓고 나서 실제 실습을 했었어요. 한 이십 년 전에 우리 어, 요 과정을 비슷한 걸 했었는데 씨씨엔에이 과정을 이십 년 전에 우리 학교에서 우리 교수님들하고 저하고도 같이 해서 이렇게 운영을 했었어요. 어, 근데 그때는 정말 장비가 있어야만이 됐었고 장비 가지고 나서 진짜 실습을 했어야만 됐는데 지금은 시뮬레이션 툴이 너무 잘 돼 있어갖고 그것만 갖고 나서 해도 큰 무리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시뮬레이션 이 패키지인데 만약에 우리 아, 하는 학생 중에서 나는 이 네트워크 쪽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Packet Tracer activity는 반드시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나 그렇지 않고 그냥 맛배기만 볼 거야. 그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부 액티비티 중에 어, 뭐 어, 전기전자 분야 학생들 중에서 하고 싶은 학생은 하시면 좋겠고요. 제가 발표 자료 나눠드린 거에 보면 셀프 스터디라고 포함된 것이 그거예요. 그래서 어, 학생들 자료 중에 파워포인트 자료 중에 셀프 스터디라고 써 있는 자료는 뭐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고, 근데 내가 이쪽 한번 좀 관심 있게 공부하고 싶다, 네트워크 쪽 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셀프 스터디에 대한 거를 이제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그리고 어, 사이버 시큐리티에 대한 강좌는 제가 수업 시간에 줌으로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봐가지고 녹화 강의에 대한 것도 어, 남겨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이버 시큐리티는 저랑 이 수업 시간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보고 나서 어, 미리 녹화해 놓고 나서 이번 주에는 녹화로 대체하겠습니다 하면 녹화 보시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어제까지 해서 IoT 과정하고 그 사이버 시큐리티 과정의 레포트를 이제 제출하셨는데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하는 과정이 어떻게 돼 있냐면 그 클래스, in-class에서 수업을 하는데 여러분이 레포트를 해오고 난 다음에 그걸 보고 나서 서로 이야기를 하는 형태로 진행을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진행하면 좋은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줌으로 지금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낸 걸 가지고 나서 어, 이렇게 보면서 제가 어, 이제 어, 클래스에서 하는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을 그렇게 이제 진행을 이제 하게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듈 퀴즈하고 final exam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듈 퀴즈에 대한 걸 여러분이 이제 어, 끝날 때마다 쭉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final exam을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그런 내용으로 어, 학과 어, 자, 어, 이 과정이 진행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강좌에 대한 것을 쭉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IoT 과정에 대한 걸 보시게 되면 어, 여러분이 일부 좀 보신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 과정에서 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 시작하게 되면 어, 잠깐만요.